지금 bmw 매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bmw 차가 엄청나게 많죠? 그래서 이제 바로 차 보고 계약을 하러 갈 것 같아요.
제가 뭐 다른 게 뭐 드릴 수 있는 게 없어서 제가 바베큐 소스통.
어,
네, 정말로 그러니까 통이 아니라 정말로 바베큐 음. 스테이크 같은 거 하실 때.
네, 여자친구 좋아합니다.
네. 여자친구도 요리하세요?
아니요, 요리하는 걸 좋아해요, 집에서.
아, 아, 저는 새우 그거 딱 잘라서 냉동고 넣는 거 보고, 어? 그냥 드셔야 되는데.
아, <laughs> 제가 편집하면 되니까.
빵쟁이님이 오늘 차를 픽업하셔서 아, 잠깐 뭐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차 pre-owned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mechanical inspection sheet를 꼭 보셔야 됩니다. 예, 이거 보시지 않고 사면 예, 큰일 납니다. 이거 꼭 한 번씩 차 사실 때 보셔요. 예, 이렇게 꼭 요구하셔야 됩니다.
이건 그냥 요구하면은 그냥 보여주는 건가요?
네, 법적으로도 보여줘야 돼요.
어, 음,
네, 이걸 안 보여주고 사면 뭐 계약이 무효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아, 그래요?
네네네.
어,
테크니션의 직을 걸고 하는 거예요. 이게 거짓말이면 얘는 아, 거기에 대한 책임을 지는 거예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얘를 되게 수려하게 봐요.
음, 네.
예, 그리고 여기에 대한 무슨 문제가 있을 경우엔 이 칸 안에다 technician comment에 꼭 쓰셔야 돼요.
아, 적어놔야 되네.
예, 그 다른 inspection sheet 보면 그렇게 코멘트가 있는 것도 있어요. 뭐 powertrain, 뭐 램프 이런 걸 다 검사를 해야 되거든요.
네.
여기 check means check, 여기 no 하면 뭐 not available일 수도 있고 이렇게 엔에이로 되면 not available이면 드럼 브레이크가 아니니까 여기다가 체크하면 여기도 딱 한단 말이에요.
나르벨. 네.
그러면 이게 왜 여기다가 no라고 체크했냐라고 하면 여기다 커멘트가 있어요.
네.
예.
적어놔야 되고. 아.
뭐 fog lamp가 뭐 부러졌다.
음.
뭐 vent hose가 샌다. 뭐 이렇게 보여준단 말이에요.
네.
예. 그래서 제가 지금 그걸 보여주는 거고요.
네.
사인하고 이걸 해야 되고 또 하나 또 중요한 게 그런 브레이크하고 타이어를 봐야 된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크가 구, 구, 십, 십.
네.
브레이크는 거의 구에서 십이면 거의 max예요. 거의 새 타이어라고 보셔도 되거든요.
어.
예. 이 차는 거의 새 거라고 보셔도 되고요.
네.
타이어 tread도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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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나오잖아요.
네.
타이어 tread는 maximum 제가 본 게 한 십일까지도 봤어요. 그러니까 타이어는 그러니까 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타이어 끝에서부터 안에 들어가면 이게 얼마까지 들어가냐.
아, 네.
이게 구 밀리미터까지 들어간다는 얘기거든요.
네.
예. 근데 타이어 tread는 보통 삼 정도 남았을 땐 갈 준비를 하셔야 돼요.
어, 삼 정도 남아있으면.
네, 브레이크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설명을 대충 다 들었고, 이제 최종적으로 사인하고 서명하면은 끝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준비해온 서류 보여주고 이렇게 하면 끝나는 것 같아요. 거의 매장 손님이 많네요, 생각보다. 많이 없을 줄 알았는데 거의 막 구경하는 사람들도 있고 실제로 차 계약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매장이 엄청 커요.
이, 이, 오, 사, 오. 다르죠?
네.
그럼 이 타이어는 stag. 이거를 offset이나 stag라고 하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이건 트랙용인 거예요. 네.
어,
그 트랙 보면 앞에는 얇고 뒤는 두껍고 이런 차들 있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운동 성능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이게 그런 거예요.
음,
그러니까 앞에는, 앞에는 좀 얇고 뒤가 뚱뚱한 거죠.
네. 뒤에는 좀,
여기 와서 뒤 보시면 요게 넘어가잖아요.
그쵸.
그죠? 예.
네.
그러니까 stag가 아닌 것 같으면 요게 좀 안쪽으로 들어가거든요. 예.
음,
일반 삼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fog light가 있어요.
네.
fog 일반 삼삼공 같은 거에는.
네.
그건 사 실린더이기 때문에 흡입기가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가 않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엠쓰리의 detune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범퍼도 M 범퍼기 때문에 흡입기가 이렇게 뻥뻥 뚫려 있는 거예요.
아,
예. 그래서 fog light 넣을 자리가 없는 거예요.
어,
더, 더 에어를 더 많이 빨아들여야 되니까.
빨아들여야
쓰리엠이 여기 돼 있죠. 이게 후드 여기서 되게 돼 있는 거예요.
네.
예.
음,
여기도 돼 있죠.
네.
예. 그리고 범퍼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그리고 fender up to here 여기도 돼 있어요.
음,
그리고 side mirror도 돼 있죠.
네.
잠기잖아요.
네.
그럼 이것도 같이 잠깁니다. 여기 이것도 안 열려요.
어, 네.
그러니까 따로 문이 없어요.
네.
대신에 열리잖아요. 그러면 이것도 열 수가 있습니다.